세계적으로도 여성암 일 위는 유방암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런 유소엽과 유관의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의 반복적인 노출에 의해서 돌연변이를 일으키고 이러한 것들이 암종으로 발전하는 형태를 이야기를 합니다. 현재로 이천십팔 년도에 일 년간 우리나라에서 발병하는 유방암 환자는 이만 명 이상 되는 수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평균 사망률을 보면 십만 병당 여섯 명으로 오이시디 국가 중에 가장 좋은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치료율이라고 이야기하는 오 년 무병 생존율의 경우에는 병기 구분 없이 영 기부터 사 기까지 전체 구십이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부산에서도 사 개 의과대학에서 유방암 치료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어, 최근에 한 대학병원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에는, 어, 전국적인 유방암 치료율을 능가하는, 어, 오 년 생존율을 보고하기도 하였습니다. 네, 유방암으로 이제 고통받는 환자에게 특히 전절제술이라는 거는, 어, 전절제술로 인한 정서적 장애, 또 불안, 자신감 상실과 같은 육체적인, 육체적인 고통 외에 또 다른 정신적인 고통을 겪게 합니다. 그래서 이전부터, 어, 부분 절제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조금 크더라도 이제 부분 절제를 시행하고 종양 성형술을 같이 동반해서 시행해서 유방의 모양의 변형을 적게 할 수 있도록 하고, 두 번째는, 어, 수술하기 전에 항암요법을 먼저 시행을 해서 유방의 종양의 크기를 줄여서 부분 절제를 시행할 수 있는 방법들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서 부분 절제술의 비율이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선행화학요법의 기본적인 목적은 수술을 할 수 없는 환자를 항암요법으로 병의 진행을 억제하고 난 뒤에 수술하자는 취지로 시작이 된 것인데, 유방암에서는 조금 다른 형태로, 어, 선행항암요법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수술이 가능하다고 하더라도 유방을 전절제하지 않고 부분 절제하기 위해서 종양의 범위를 축소하는 방법, 축소하기 위해서 선행항암요법을 시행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전절제가 가능하다고 하더라도 즉시 재건술을 시행하기 위해서 유방의 피부와 유두의 건강 상태를 좋게 만들기 위해서 선행항암요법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방법을 통해서 전절제를 할 수 없는 분들에 대해서 부분절제를 가능하게 하고, 또 전절제를 할 수밖에 없는 분들한테 피부와 유두를 보존해서 즉시 재건술을 해서 미용적인 이득을 갖게 할 수 있는 그런 치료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선행화학요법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저희 병원뿐만 아니라 많은 병원에서 이런 선행화학요법의 비율이 증가하고 있고요. 특히 저희 병원에서는 어, 서울의 병원이나 부산의 여러 병원에 비해서 훨씬 많은 비율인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선행화학요법 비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유방을 전절제하는 경우에 어, 저희 병원 성형외과 팀과 어, 같이 협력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먼저 유방의 실질을 다 제거하고 이후에 성형외과에서 어, 보형물이나 또는 우리 몸의 자가 조직을 이동시키는 방법으로 어, 즉시 재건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여러 연구에서 어, 즉시 재건술이 뭐 재, 재발률과 생존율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이렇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보형물을 삽입하는 경우에 이 보형물이 유방암의 재발에 어떤 관계가 있지 않나 하는 막연한 두려움을 갖고 계시는데, 실제로 이 보형물의 사용은 어, 유방암의 재발과 전이에는 전혀 상관관계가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게 유방 보존술을 시행한 경우에는 일 기, 이 기라도 방사선 치료를 반드시 시행을 해야 됩니다. 이천십일 년도에 유럽 유방암 학회에서 이 모든 것을 어, 종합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 부분 절제술을 시행하고 방사선 치료를 시행한 군과 시행하지 않은 군에서 재발률이 이십삼 퍼센트가 차이 나는 것을 보고했습니다. 그래서 부분 절제술을 하신 경우에는 반드시 방사선 치료를 시행해야 합니다. 네, 저희 유방암 환우회는 지금 창립한 지 한 십이 년, 십삼 년 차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유방암을 조기에 발견하시면 어, 부분 절제나 또는 전절제를 한다고 하더라도 최근에는 즉시 재건술과 같이 여성성을 지킬 수 있는 많은 좋은 치료법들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본인의, 어, 진단의 마-, 상황에 맞게 적절한 치료법을 잘 의논하셔가지고 치료하시면 좋은 결과를 낼 수 있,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어, 유방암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뭐 치료에 대한 걱정을 들어버리시고 뭐 적극적으로 치료하시면 좋은 결과 있으리라 생각됩니다.